재판이 남아 있는데 누군지 아시죠?
재판 남아있는 우리 정치인들이 <laughs> 장난이 아니야.
이재명.
이재명 씨?
예. 남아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제 뭐 조기 대선에서 뭐 대통령이 될 유력한 후보다 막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가장 누구라도 그렇게 생각 안 하겠어. 외신도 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 근데 사실 지금 국힘이 지지도가 올라가는 것은 이재명 씨에 대한 반발 지지도지 그러니까 우리 투표를 해보면 응? 지금 사람들이 뭐 정치 그런 평론에서도 다 말씀하시듯이 지금 다음 대선을 준비하고 있거든. 다음 대선을 다 마음속으로 준비하고 있고 대권 주자들도 다 거기에 대해서 이미지 플레이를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 민주당을 지지하냐 국힘을 지지하냐라고 했을 때 국힘이 되게 잘해서 지지도가 올라간 게 아니라 뭔지 모르게 이재명 씨를 경계하기 위한 반발 지지도로서 국힘의 지지도가 올라가긴 하지만 김문수 씨가 되시던 또 홍준표 씨가 되시던 저는 솔직히 지금 뭐 저기 뭐야 그 안철수 씨도 얼마 전에 뉴스에서 글더라고요. 저는 대권을 준비하고 <laughs> 있습니다. 하고, 그리고 뭐 다른 분들 있잖아요. 대권을 준비하는 많은 분들, 거론되시는 많은 분들 중에 가장 노련하시고 가장 그래도 선수다, 정치 선수다라는 거죠. 그분의 인품 뭐 이런 걸 떠나서 정치인으로 바라봤을 때는 지금 거론되는 인물들 중에는 가장 노련한 선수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상황을 보세요. 굉장히 여러 가지 난해하고 복잡하고 떨어질 대로 떨어진 국격과 망가질 대로 망가진 경제 상황, 그리고 분열될 대로 분열된 이러한 정치 민심, 이런 것들을 정치 초보가 수습할 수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은 미우나 고우나 그래도 탁월한 능력자가 필요하고, 그 능력자라는 거는 정치적인 능력자, 그리고 시대나 그 세계 국정을 볼 수 있는 그러한 눈이 가지신 분, 그런 기준에 따르면 저는 솔직히 이재명 씨가 능력치는 있다고 봅니다. 가장 대권 주자들 중에서. 그런데 지금 첫 번째 관문은 재판에 있어서 이게 이제 그 선거에 나올 수 있는 판결을 받을 수 있냐, 무죄가 되냐, 아니면 선거에도 나오지 못하는 뭐 벌금 뭐 300만 원인가 뭐 그 이상의 판결을 받냐, 이게 제일 관점인 것 같은데, 저는 우선 결론은 선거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두 가지죠. 무죄가 되느냐, 아니면은 그 유죄 판결을 받더라도 아주 가볍게 받느냐, 이런 건데, 저는 가벼운 판결로 보입니다. 그래서 선거에 나오실 걸로 보이고요. 예전에는 몰랐는데 지금 요즘 보니까 어설픈 이런 자그마한 소수 정당의 이 야당들이 많이 이재명 씨 쪽으로 이렇게 합치가 되고 있는 것들이 보여서, 이재명 씨가 대권주자 선언하기 이전에 우선 야당에 대해서 통합하는 것들, 그런 행보가 먼저 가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근데 나오시면 아주 힘든 대선, 여러분 쉬운 대선은 아닐 거예요. 점수 차이가 크진 않을 거예요. 득표 차이가. 근데 힘든 대선이 될 듯도 보이지만 나오시는 데는 무리 없다.